안녕하세요. 문화레크레이션 티비의 황인원입니다. 오늘은 유아체육과 유아레크레이션, 그 다음에 뭐 다양하게 활동할 수 있는 멀티타켓 다기능 어, 바운스거든요. 자, 한번 영상을 보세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모가 돼 있고, 지금은 여기에 판이 또 있어요. 그래서 붙이기도 합니다. 볼풀공 찍찍이가 있으면 붙이기도 하고 그 안으로 집어넣기도 합니다. 자, 빨간색, 파란색이 있는데 뭐 다양한 활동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 넣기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뭐 뛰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는데, 지금 나와 있는 것은 이렇게 타켓도 있어요. 그래서 요거 하나만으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요. 혹시라도 이 멀티 타켓을 구입하고 싶으시면 어, 제 밑에 영상 밑에 카카오톡이 있습니다. 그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아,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멀티타켓 다기능입니다. 아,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, 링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링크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